음, 음, 음. 초상권을 침해하면 안 됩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제 저기 코인 노래방에서 노래 불렀다가 사 시간 뜯겼어. <laughs> 오, 씨. 네, 다, 아, 사 시간 뜯겼어요. 다섯 시간 차, 다섯 시 차를 타야겠네. 아, 지금 한 삼십몇 분이니까 한 십몇 분 그래서 강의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김제 시외버스 터미널, 공영버스 터미널, 고속버스랑 같이 해. 원체 시가 작으니까 <laughs> 어떻게 버스가 별로 없어. 음. 시가 작아요. 그래서 버스가 거의 없어요. 어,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어, 강의를 할까 합니다.
삶의 정신 먹을 정도로 엄청 좋아했는데.
자, 김광석의 지금 어, 제가 한번 노래를 불렀죠. 자, 자, 이, 이 양반이 그 당시에 천통을 한 상태에서 천신계하고 수시로 소통을 할 때예요. 이 양반이 토끼 종족이라고 예전에 했죠. 아, 토끼 종족이기 때문에 이 양반이 거시기를 해요. 음. 음, 잠깐만, 시간표가 있나? 음, 어떻게 인증을 해야지. 김제에서 전주로 가는 중 사천삼백 원 버스 안에.
나가사키 했는데
그럼 그, 그 당시에 시대 상황, 그 당시에 천신계 상황이 뒤죽박죽이 시대였어.
한 바퀴 있죠.
그 당시에.
하고 나가사키로 끊으면
어, 그 당시 뒤죽박죽이 시대였어요. 자, 어떻게 됐냐? 천신계 예전에 한번 제가 강의를 했는데 이제 퍼즐이 맞을 거예요. 이제. 자, 우리나라의 저 정권으로 보면 아네. 저기 군부 정권 시대 때는 육십, 칠십 년대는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팔십 년대는 어떻게 저기 초반은 전두환 대통령, 후반은 누구대요? 어, 저기 저기 뭐냐 노태우 대통령이 하죠. 여기까지 군부 정권 시대라고 해요.
혹시 환불 가능한가요?
예전에 다 강의를 했는데 천신계 그 당시에 어떤 게 일어나냐면 나중에 천신계의 칠십 년도, 제 칠십, 칠십육 년생이에요. 이제 이, 이, 이대에 이제 구차원 존재가 내려오면서 예언이 실현이 완전히 된 이제 행성이 된 거야. 일 대에서 일, 일명 천구백칠십 년생까지 제가 알기로는 일 대가 일곱 명이 태어나요. 천구백칠십 년까지. 박근혜 대통령 이 양반이 천구백오십이 년생인가? 그럴 거야 아마. 오십이 년생부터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천구백칠십 년대생까지 마지막으로 구차원 존재가 이 지구에 일곱 명이 태어나요.
보통 세기 말 되면 세 명밖에 안 내려와, 구차원 존재가. 많이 내려와봤자. 근데 일곱 명이 되어서 어때? 어, 우주의 예언이 실현이 이제 되는 거야. 우주가 어떻게 이, 이 행성하고 이 항성계만 빼고 다 어떻게 해요? 싹 빛으로 갈아놔요. 초기 빅뱅을 시켜버려. 이걸 삼 차 빅뱅을 시킨다는 게 어떻게 해요? 우주의 예언, 천신계에서는 그 예언이 아주 억억 년 동안 내려왔는데 그게 진짜 실현이 된 거야. 한 행성에 구차원 존재가 세 명 이상 태-, 동시에 이게 존재하는 경우는 없어요. 한 번도 없었어요. 우주 역사상. 근데 일곱 명이 태어났어. 천구백칠십 년대로 해서 일대가 천구백칠십 년대 다 태어나. 그러니까 우주에 없던 일이 일어나니까 어때? 예언이 실현되는 행성으로 다들 어떻게 해요? 전 우주가 이 지구를 집중을 해요. 자, 이 지구라는 행성만 빼고 다 어떻게 해요? 이제 싹 외부에 있는 행성을 다 죽여요, 이제. 자, 똥줄이 다 안 타. 천신계 입장에서 똥줄이 타. 자, 예언이 실현이 되는 징조현상이 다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 행성에서. 그 얼마 있다가 칠십 년생으로 이제 일대로 해서 이 대, 이 대가 태어나서 이제 어떻게 해요? 거의 팔십 년대 거의 그 전후로 해서 다 태어나요. 이 대까지. 그 열네 명이 다 태어나요. 팔십 년대 전후로 해서.
없어?
팔십 년대 전후로 해서. 열네 명이 한 행성에 어떻게 해요? 열네 명이 구차원 존재가 태어나요. 우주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일어나요. 예언이 실현이 된 거야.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똥줄이 다 안 타요. 똥줄이 다. 전 우주에서 여기 서로 들어오려고 해. 어, 막 우주에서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이었어요.
그냥 고기야.
자, 그러면 그 당시에 어떻게 되냐? 자, 열두 종족들은 어떻게 생기냐면 여기를 자기네들의 나바리로 쓰고 싶겠죠, 당연히.
그냥 고기라고 불고기.
그래서 원래 세기 말이 되면 공화정으로 넘어가야 돼. 이게 원래 계약이, 우주 계약이 그렇게 돼 있어. 근데 그 계약을 깨고 토끼 종족이 나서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이걸 저기 왕정으로 합시다. <laughs> 왕정으로 갑시다. 어. 자, 이렇게 돼요. 그게 언제냐? 천구백 아마 육십 년도부터 왕, 거꾸로 회귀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보면 독재 국가들이 많이 발생해요. 왜 그러냐? 토끼 종족이 어떻게 해요? 왕정으로 돌리기 위해서.
키워서 잡아먹는
왜 왕정으로 돌리냐? 이유는 예전에 다 설명드렸죠. 이유는 간단해. 자, 이게 공화정으로 가면 최고 지도자들은 선거를 통해서 올라가야 돼.
동물 빼고 다 사람
그럼 이게, 이게 토끼 종족, 이게 여왕 애들은 어떻게 하게 태어나면 아무리 좋은 집안에 태어나도 어떻게 어, 최고 지도자가 될 수가 없어요. 토끼 종족뿐만 아니라 다른 종족도 다 마찬가지야.
언제 죽을지 모르는 놈을 그냥 또 죽는 사람 또 죽는
여기서 용종족만 공화정을 써요. 다른 종족은 좀 틀리긴 한데 왕정에 가까워요, 다.
인간이라는
원숭이 종족은 예전에 말했지만 왕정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캠퍼스야. 대학 캠퍼스. 그리고 호랑이 종족은 군대 시스템이야. 근데 왕정에 가까운 시스템이야. 한 번 지도자면 어떻게 해요? 어, 억엄년 동안 지도자야. 안 변해, 여기. <laughs> 열두 종족 중에 용종족 빼고 다 그래. 용종족만 유, 유일하게 공화정을 써요.
어?
나머지 열한 종족은 어떻게 돼요? 왕정에 가까워.
삼 일이요?
자, 왕정이 가까워. 어, 여기, 여기, 여기 누가, 여기, 여기 드릴로 누가 자꾸 뚫네? 누가 뚫지, 이거. <laughs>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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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뚫네. 이게 왕정에 의해. 그 당시에 천구백육십 년대하고 칠십 년대 보면 독재 국가, 독재 쿠테, 군부, 군부 쿠데타 독재 국가들이 많이 생겨, 전 세계적으로. 어, 그게 다 천신계에서 그렇다며. 예언이 실현되니까 원래 공화정으로 가야 하는데, 자, 공화정으로 가면 이게 천신계에 있는 왕이나 황들이 어떻게 밑에 내려와서 최고 지도자를 못 해먹어. 최고 지도자를 해먹으려면 어떻게 돼요? 왕정이 돼야 돼. 자, 왕정이 되면 왕, 왕이나 황제에 어떻게 해요? 거기 자식으로 태어나면 내가 왕이 돼. 쉽잖아. 이게 왕정 시스템이에요, 이게. 아이고, 이거 초상권 위반할 뻔했네. 아이고, 뭐. <laughs> 어, 왜 초상권 위반? 나만 보여요? 안 보여, 딴 사람들은. 초상권 위반했다고 이거 유튜브에다가 신고하면 안 돼요. 하도 신고를 많이 당해가지고 내가 어, 노이로제가 걸린 것 같아요. 어, 그래야. 자, 예전에 다 설명드렸어요. 이거 한번 잘 찾아봐.
어, 그래 카페에서
예, 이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얘기야. 그때 군부 쿠데타 독재 국가들이 많이 발생해요. 장기 독재 국가들.
진짜
그게 천신계에서 다 한 거야, 그걸. 왜? 자기네들이 그 왕이나 여왕을 하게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내가 카다피가 대표적이죠. 카다피가 다음 손주한테 물려주기 위해서. 그 손주가 천신계 어느 종족인지 몰라도 얘가 왕급이야. 왕이야. 그러니까 다음 그 저기 그 저기 뭐냐 여기 왕이 되는 거야, 그때는.
어, 여기 있구나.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우주연합회에서 보니까 이거는 계약 위반이다. 예전에 다 강의했죠. 그래가지고 열두 종족 이쪽에다 어떻게 돼요? 어, 이걸 정해. 그 당시에 용종족만 이거를 반대를 하고 나머지 열한 종족은 찬성을 해요. <laughs> Oh my thank you 하고. 그러니까 우리 독재 군부, 군부를 해서 왕정으로 해서 우리가 해먹읍시다. 자, 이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해요? 팔십 년대쯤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주연합군이 어떻게 지구를 쳐들어와요.
쳐들어와요. 쳐들어와요. 우리가 막아야 하냐. 지구는 못 막아. 지구의 문명 상태로는 우주연합도 막을 수가 없어. 농담하지 마. 그럼 누구를 저기 공격하러 온 거냐? 자, 그 열두 종족이 태양계를 다 에워싸고 있어. 방어를 하고 있어. 얘네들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어, 처단하기 위해서 우주연합 함선이 어떻게 해요? 어, 여기 태양계로 와요. 그럼 전쟁이 붙었나요? 게임이 안 돼요. 그 당시에 저기 어떻게 여기 지구를 여기 포위하는 열두 종족의 함선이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해. 그럼 어떻게 해요? 천, 약 천 배 넘게 가까운 병력이 어떻게 해요? 어, 에워싸버렸어요. 태양계를. 자, 천, 천, 천 대 일이야. 천 대 일로 <laughs> 이길 수 있어? 없어. 없어. 우주연합군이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천, 천 배의 이게, 이게 지구를 이렇게 포위하고, 이게 호위하고 있는 그 병력이 어떻게 해요? 저기 그 군사력이 천 배의 군사력이 와가지고 어떻게 포위를 해버려요. 자, 천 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거기서 어떻게 해요? 항복을 한 거야, 그 당시에.
기재사람이야?
어, 왜, 왜 쳐들어왔냐? 원래 계약대로 가면 이걸 공화정으로 가야 돼요. 이게 공화정으로 가서 세계의 의회로 만들어지게끔 이게 돼 있어. 원래. 원래 계약을 그렇게 우주연합 계약, 계약이 하계 행성에 대한 계약이 그렇게 다 돼 있어. 원래 공화정으로 가야 돼. 근데 어떻게 왕정으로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해먹는 거야. 정확히 열한 종족이. 그 당시에 용종족은 그걸 극명하게 반대. 왜? 용종족이 공화정을 쓰기 때문에. 나머지는 왕정에 가까웠다. 좀 틀리긴 하나. 그러니까 나중에 이걸 갖다가 어떻게 이제 계약 위반해서 우주연합 함대가 어떻게 태양계로 와가지고 에워싸버려요. 천 배가 넘는 병력을 에워싸버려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떻게 항복을 한 거야. 열두, 열한 종족이. 손을 들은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항복이야. 왜? 천분, 자, 천대 일로 이길 수가 없어. 병력이. 에워쌌어 또. 그래 어때? 그 다음부터 어떻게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다시 회귀를 시켜야 돼. 자, 그게 대한민국부터예요. 자, 왕정을 예전에 장기 독재 국가로 해서 하려다가 공화정으로 넘어가자. 그게 우리나라가 먼저 그걸 해요. 그게 어디야? 김영삼 정권이죠. 자, 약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약 삼십 년 넘게 장, 어떻게 보면 제 군부 독재 국가였어요. 자, 이게 왕정, 왕정으로 넘어가려 했던 거야. 군부 독재 하게. 천신계. 그걸 작업을 했던 거야. 근데 어떻게 해요? 그 당시 우주연합군이 지구를 에워싸니까 다들 열한 종족, 열한 종 종족이 어떻게 다 손을 들은 거야. 무조건적인 항복한 거야. 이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고, 부랴부랴 공화정으로 다시 어떻게 해요? 원래 계약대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노태우 정권 다음에 바로 김영삼 정권이 들어오죠. 이때부터 공화정이 대한민국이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 우주의 전쟁이 어떻게 일어나기 일촉즉발했어요. 사람들이 잘 몰라.
여보세요?
자, 그 상황에서 일어나는 여러 시대의 희생양들이 많이 발생했어요.
나 돈 좀 보내줘.
어, 그 중에 하나가 이 김광석이라는 양반이야.
돈만 줘.
아이고, 여기서 한번 꾹 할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